대개 밤에 잘 때의 혈압은 낮에 활동할 때보다 10% 이상 낮아집니다. 하루 동안의 혈압 변화를 측정할 수 있는 24시간 활동혈압 측정에서 고혈압 기준은 하루 평균 수축기 혈압 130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80 이상입니다. 그러나 낮과 밤을 구분하면 기준이 달라지는데요. 낮 평균은 수축기 혈압 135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85 이상일 때, 밤 평균은 수축기 혈압 120 이상 또는 이완기 혈압 70 이상일 때가 고혈압입니다. 대부분 수면 중일 때 혈압이 더 낮아지는데 낮에 비해 10% 이상 낮아지지 않으면 심근경색증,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사고가 생길 위험과 사망의 위험이 3배 더 높아집니다. 고혈압 약을 처방받았는데도 목표한 만큼 혈압이 떨어지지 않는다면 우선 고혈압 약을 빼먹지 않고 규칙적으로 잘 먹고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고혈압약을 제대로 복용했는데도 혈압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뇨제 성분의 고혈압약을 포함해 3종류 이상의 고혈압약을 충분히 복용해도 혈압이 140에 90 아래로 조절되지 않을 때를 저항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저항성 고혈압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나이가 많은 경우, 진단 당시부터 혈압이 매우 높았던 경우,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경우, 평소 짜게 먹는 경우, 콩팥 기능이 떨어진 만성 콩팥병이거나 혈당이 높은 당뇨병인 경우 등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고혈압으로 인해 심장벽이 두꺼워진 좌심실비대, 코골이가 심한 폐쇄성 수면무호흡증, 일부 소염진통제처럼 혈압을 올리는 약물 등도 원인이 됩니다. 다른 질환에 의해 고혈압이 생기는 2차성 고혈압도 원인일 수 있으므로 의심이 되면 추가로 정밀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약을 빠짐없이 잘 먹고 있는데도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다면 주치의와 상의하기 바랍니다.